옛날엔 방송인도 별로 없었는데 요즘 개나 소나 방송. 그러니까 내가 개나 소다? 아, 요즘 개나 소나 방송하니까 나도 개나 소다? <laughs> 아, 그렇게 본심을 꺼낸다? 그렇게 대놓고 아닌 척하면서 뒤에서 나보고 아, 레이도 개나 소지. 요즘 개나 소나 방송하는데 레이도 개나 소겠지. 이렇게 생각했다? 앞에서는 레이님 귀여워하면서 뒤에서는 그렇게 음흉한 마음을 이렇게 품고 있었다? 아, 그게 아니다? 음... 개나 소 이하 존재다? 진짜 심각하다. 진짜 너무하다. 방송인이 조수로 보여? 방송이 조수로 보이냐? 야, 너 왜 말을 그렇게 해? 됐어, 이미 삔또 상했어. 추하게 변명하지 마. 이미 내 마음은 삐뚤어졌어. 너가 이제 뭐라 하든 간에 틱톡이나 이런 거 보면 초딩 애들도 슬라임 만지면서 방송이잖아. 아니, 그거는 이제 틱톡은 에스엔에스고, 아니 에스엔에스랑 방송이랑 다르지. 조수로 보면 소중한 거 아니야. 아니, 그 조시 아니잖아. 수수한테 존댓말 하라고? 꺼져 이. 야, 욕 안 들어 처먹으면 다행이지. 뭔 존댓말이야 진짜. 진짜 척추 꺾이고 싶나 장난하나 진짜. 아, 그치. 난 투수를 친구처럼 생각해. 그냥 친구처럼 대하는 느낌? 나 첫 방송에서 존댓말, 아, 그 처음에 나는 방송했을 때 어땠냐면은, 아, 님들 안녕하세요. 근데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러다가 이제, 이제 친한 언니 방송을 봤는데, 야, 투수들아 진짜 말대꾸하지 마. 진짜 가짜누니까. 맨날 이런 거 볼 때마다 어떻게 어떻게 투수한테 저럴 수가 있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그냥 나는 너네가 편해져 버린 거야. 친구처럼. 그러니까 항상 이게 삼 년이 넘게 있으니까 삼 년이면은 걔도 어? 풍어를 입는다고. 투수야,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가잖아. 그래서 점점 이렇게 채팅을 쳐가지고 괜히 서로 얼굴 붉히지 말자 이런 식으로 갔다가 집에는 아, 이 새끼 말 존나 띠껍게 하네. <laughs> 바로 밴. 이렇게 말하는 뽐새 봐라. 미친놈이네. <laughs> 그 싸가지가 안 들여져 봐서 왔다고 길들여야 된다고 바로 밴. 십구 레이 때는 그냥 아니 한 한 한 몇 달, 아 몇 달도 아니야. 한 한 달도 안 돼서 존댓말을 잊었어. <laughs> 이거 존댓말을 하면 안 됐어. 그 옛날에는 마이크도 딱 붙여서 얘기했어. 안 들린다 해서 마이크도 여기까지 대서 아, 오늘 되게 춥네요. 아, 저 아까 전에 나갈 때 왔는데 아, 엄청 춥더라고요. 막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가 요즘에는 아, 두수야 배고프다. 배벅벅. 친구하고 말 험하게 한다고? 야, 나도 너네들이라서 이 정도지. 내 친구였으면 너네 진짜 여기서 못 살아남아서 그냥 흐물흐물해져서 뼈. 친구랑 패드립 치고 논다고? 야, 친구끼리는 패드립 치지 마. 나 중학생 때 아, 애들끼리 막, 막, 야, 땡땡이 잘 있냐? <laughs> 이러고 물어보는 거야. 어, 누구지? 이, 이랬는데, 씨발년아, 지금 우리 엄마 이름 어떻게 하냐? 이러는 거야. <laughs> 저번에 네 가정통신문 낼 때 성함에 니네 엄마 이름 있던데? 땡땡이? 이러면서 야, 미친 새끼야 이러고 싸우는 거 맨날 볼 때마다 막 미친 새끼들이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 어떻게 부모님 이름을 대냐. 진짜 그런 거 너무 너무 culture shock였어. 이 같은 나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철딱서니가 없어. 주위에 여사친들이 포경이 무섭냐고 물어보는데 그렇게 무덤덤하게 물어보는 게 정상이냐고? 나도 너네들한테 물어볼 수 있는데? 나는 근데 포경 무섭냐고 꼬치 까는 거 어떠냐고 물어보는데? 좀 약간 좀 친근한 시골 스타일로 물어봐. 아니 마취하고 해도 아프다가 아니라 그 고추 자르는 소리가 들리는데 서걱서걱 살 자르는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존나 무서워. 들려? 어씨 무서워. 으 우와 잘리는 느낌이 난다. 우와 무서워. 아니 그 소리 듣는 게 개 징그러울 것 같은데. 미안해, 요즘엔 돈가스를 안 하고 애슐리 간다고 보는데. 레이님 해보셨어요? 아 미안한데 깔 고추가 없다. 팬사인회 가고 싶다. 미안한데 난 그런 거 안 해. 한 방송 십 년 하다가 이제 아, 여러분들 그냥 캠 켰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 거지만 어, 갑자기 다짜고짜 이렇게 얼굴을 깔 수 있는 그런 용기는 없어요. 지스타 안 가지 이제. 딱 한 번 가고 말았지. 레이님 팬티, 셔츠. 팬티랑 셔츠를 팔 생각 없냐고? 뭔 소리야 이게? 아 팬티 셔츠! 아 그, 그거는 이제 샌드박스에 따로 말을 해야 돼서. 아니 띄어쓰기 좀 해. 아니 봐봐, 아니 봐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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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채팅을 딱 읽었을 때 보여? 레이님은 팬티 이렇게 보인다고. 팬티 이렇게 딱 보여 이게. 그래서 팬, 팬티 셔츠 파시려고 이게 이게 끊겨 읽는다고. 아 내 입장에선 이렇게 보이는 걸 어떡해. 아 다 기억해. 그냥 누가 무슨 채팅 치는지 다 기억해. 아 다 기억해. 채팅 이쁘게 치는 애들은 다 기억해. 근데 채팅 띠껍게 치는 애들도 다 기억해. 근데 채팅 이쁘게 치는 애들은 오늘 아 기분 안 좋은데 오늘 채팅 이쁘게 치는 땡땡 왔으면 좋겠네 이런 생각도 하고, 채팅 띠껍게 치는 새끼들은 저 새끼 기억해뒀다 예의주시했다가 한 번만이라도 더 깝치면 밴 때려야지 이 생각으로 아 이렇게 계속 보고.